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26일 금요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미국 시장이 휴장인 관계로 별로 할 이야기도 없네요. 그렇죠? 어제 이제 한국 시장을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금리를 올렸는데 올해 두 번이나 올렸죠. 그리고 내년에 이제 몇 번, 세 번 정도, 그래서 1.75까지 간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시장에 이제 가장 많은 일반적인 생각들인 것 같은데, 금리를 이렇게 많이 올리면은 일단 성장성이 떨어지죠. 충격을 받습니다. 시장은 성장주, 우리가 경기가 침체되고 또 이 침체된 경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성장주에 더욱 목이 마른 그런 날들이 될 것 같습니다. 연말은 이제 뒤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결국 NFT, 메타버스, 게임, 엔터 뭐 이런 류로 시장이 지속적으로 가지 않을까. 이것 말고는 뭔가를 이렇게 세울 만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IT 반도체에 대해서 참 기대를 며칠 전에 많이 해봤는데 결국은 또 무너지고 마는 그런 모습이죠. 네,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11월 26일 금요일 시장 전망 및 투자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결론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 시장은 추수감사절로 휴장을 했죠. 다음에 두 번째로 한국은 금리 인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아주 매도를 그냥 엄청 쳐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라가다가 좀 많은 그런 안타까운 장들이 어제 이어졌는데요. 당연히 뭐 금리가 오르면 우리나라에 대한 성장률과 그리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사라지죠. 왜 그렇게 성급했을까? 저는 뭐 지금도 이게 이제 가장 큰 의문이죠. 물론 금리의 차이가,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이가 있으면 돈이 빠져나가는 그런 어려움도 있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아니잖아요. 우리나라가 이제 이머징 중에서 후진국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금리를 올렸을 때의 플러스 효과와 금리를 올리지 않았을 때의 플러스 효과를 잘 비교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금리를 올리면서 소비를 다 죽이는 것은 굉장히 큰 일인 것 같아요. 오히려 마이너스가 더 많은 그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성급했는지, 아마 내년에 이제 선거가 있으니까 미리 올리는 것들이 굉장히 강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관료들은 생각을 좀 많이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금리 인상은 결국 성장률을 갉아먹을 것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성장률이죠. 사람도 경제도 성장하지 않으면 조직도 죽는 거죠. 그 성장률의 핵심은 저금리와 돈이 충분히 실핏줄과 같은 건데, 그 실핏줄이 돌아야 성장도 할 수 있고 활동을 할 수 있고 병균에도 강하고 그런 상황인데, 그 실핏줄이 돌지 못하게 막아버린다는 것은 밖에 매연이 많다, 그래서 돌아다니지 마라 하고 똑같은 것 같죠. 네, 굉장히 어두운 모습입니다.
따라서 시장은 더욱더 성장성을 가진 기업과 업종에 매달릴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성장률이 있는 것은 뭡니까? IT입니까? 아닙니다. 반도체입니까? 아닙니다. 자동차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결국 메타버스나 엔터, 게임 등이 그나마 성장성을 보유하고 있다. 메타버스죠. 예. 이러한 상황들을 좀 잘 인식하고 연말까지는 뭐 며칠, 한 달 한 10일 정도 남았는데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결국 연말까지는 이 종목 위주로 끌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니냐, 이러한 결론을 내려봅니다. 미국 시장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 어제 뭐 있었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미국이 뭐 장이 조용하니까 특별한 요인은 없습니다. 미국이 중국 기업에 대해서 대규모 블랙리스트를 지정했다는 거죠. 이건 우리나라에게는 굉장히 큰 축복이죠. 문제는 이렇게 중국이 블랙리스트로 지정하면 그 여파는 늘 대만, 한국, 홍콩, 싱가포르 이런 나라로 떨어지는 거죠. 네. 그러한 악영향도 있다는 게 좀 아이러니합니다. 우리는 어느 면에서는 중국 경제권에 들어가 있고 또 그 어떤 정서적 이런 면에서는 또 미국 경제에 들어가 있고 이 간극이 좁혀지지 않으면서 많은 비용을 지금 치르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다음 정부는 좀 이런 것들 좀 확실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미국에 붙으려면 확실히 미국에 붙고 경제적으로 중국에 붙으려면 붙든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런 모습을 좀 보이는데 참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IEA 사무총장이 에너지 시장의 인위적인 조정은 옳지 않다. 네, 뭐 어떤 의미로 했는지는 모르지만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EU가 백신 접종 증명서를 유효기간을 9개월로 제한 조치를 했다. 그렇죠. 유효기간을 9개월로 봤네요. 유럽은 이제 난리가 났다. 크로아티아도 났고 네덜란드도 맞고 의외로 굉장히 많은 환자가 발생하고 또 치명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우리나라가 거의 80%대에 왔는데 우리나라 요즘 걸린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이제 치명률이 좀 중증 환자라는 사람들은 전부 맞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속사를 까보면 확실히 백신은 맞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고 맞지 않는 사람들이 좀 충격이 있는 것 같은데 유럽이 이제 맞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독일이 코로나 사망자가 10만 명을 초과했죠. 메르켈은 셧다운을 추진했으나 그러나 신정부가 반대를 했다는 거죠. 뭐 미리 막아놓고 시작하면 힘드니까 그런 것이 있는데 생각보다도 많은 사람이 죽었네요. 10만 명이면 진짜 어느 도시 한 중소도시가 하나가 다 죽은 효과인데 정말 아주 비극입니다. 그렇죠? 네. 미국의 추수감사절 소비가 양극화다. 고소득층과 저소득층이 5배 차이가 날 정도다.
자본주의의 늘 영원한 숙제가 그렇죠? 네, 차이죠. 네. 이것을 어떻게 해볼 방법은 뭐 자본주의 역사 200년 동안 연구를 해도 답은 없는 거죠. 네. 제가 봐서는 제도도 필요하고 그렇지만 사람들의 어떤 생각의 변화도 필요한 것 같아요. 함께하는 것, 가난한 자와 있는 자가 함께 손을 벌리는 것. 네. 가난 구제는 나라도 못합니다. 하지만 옆에 사는 이웃은 할 수 있죠. 그런 면에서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사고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이제 금리 인상이 있었는데 이미 충분히 선반영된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쉽게 가볍게 받아들이는 모습입니다. 한국은행이 25일 열릴 금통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0.75에서 1%로 인상하면서 제로금리 시대를 마감했지만 국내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했다. 생각보다는 뭐 적게 빠진 거죠. 한은은 금리 인상 의지를 시장이 사전에 충분히 인지하고 있어 선반영된 이슈로 분석을 하고 있다. 네, 시장은 한은의 금리 인상 이슈는 이미 예상을 했던 거니까. 코스피는 0.47% 하락한 2980.27을 마감하는 등 국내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다. 시장이 충분히 금리 인상을 컨센서스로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풀이하는 게 강하죠. 증권가에서는 금리 인상을 악재로 받아들이기보단 경제 연착륙에 따른 통화정책의 정상화 과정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은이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것은 외국인 투자자금 이탈 방지에 도움이 될 거라고 보는 분석도 있다. 이건 뭐 제가 봐서 7, 80년대 굴뚝 시대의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 참 걱정입니다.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경제 통화정책을 하는 건 바보 같죠. 달러와 같은 기축통화가 아닌 원화 입장에선 정책금리 수준이 미국보다 낮으면 외국인 투자자금을 빼내 달러화로 환전한 경우가 많았다. 무슨 말 나오는 거죠. 이런 사고로 지금 21세기를 담는 것은, 메타버스 시대를 담는 건 정말 아이러니한 이야기입니다. 한은의 금리 인상보다 향후 미국 연방제도가 긴축 장세를 어떻게 풀어나갈지와 함께 세계 공급 대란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어떤 추이를 보일지 등 해외 이슈들이 국내 증시에 더욱 중요한 변수가 될 거로 많은 사람들이 지적을 하고 있다. 이게 더 중요하죠. 결국 미국은 계속 제가 봐서 립서비스 할 것 같아요. 올린다 올린다 뭐 그럴 거다 계속 풀면서 시간을 천천히 지연하는 거죠. 중간선거를 앞두고 쉽게 금리를 올리기 어렵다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미국은 그렇게 전략적으로 announcement 전략을 잘 씁니다. 우리 한국은행도 그렇게 쓰는데 시장이 잘 안 받아들이죠. 그만큼 신뢰가 없는 거죠. 우리나라 한국은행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들의 전략과 머리를 구시대 답답하지 않습니까? 행정부터 뭐 모여서 망치 두드리는 모습은 좀 답답하죠. 토론도 없는 것 같고. 네.
그런 답답한 모습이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금리를 올릴 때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더 돈을 좀 풀어서 뭔가를 바닥에 있는 것들을 끌어올리는 시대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처럼 재정이 튼튼한 국가 없습니다. 재정이 제가 이야기했죠. 정부, 기업, 가계 세 개가 있는데 정부는 40 몇 프로, GDP 40 몇 프로밖에 안 돼요. OECD 16개 국가에서 거의 상위권에 있었던 튼튼한 국가예요. 정부 재정을 써야 되는 거죠. 아니 개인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우리나라 현금 기업들이 얼마나 많이 들고 있습니까? 그리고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가지고 소비를 한 게 아니라 주식과 부동산을 샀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삼성전자하고 국가하고 누가 더 안전합니까? 여러분, 테슬라나 뭐 아마존이나 뭐 MS하고 우리나라하고 누가 더 안전하게 보입니까? 제가 가끔 강의에 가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빚을 빌려서 무엇을 샀는지 퀄리티 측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구시대적인 발상으로 현시대를 담을 수 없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제 한국경제에 재밌는 기사가 한번 나와서 여러분들과 같이 마지막으로 공유하고자, 생각을 같이 나누고자 아침에 이야기를 하고자 원합니다. 과연 메타버스는 고평가인가 저평가인가, 메타버스의 미래에 대해서 한국경제가 기사를 썼는데 한번 제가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대체 불가능 토큰 테마주가 다시 꿈틀대고 있다. 지난 20일 대형주 중심으로 수급이 크게 몰리면서 숨 고르게 들어선 지 하루 만에 다시 상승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가상세계에 사람을 모으고 가상 공간에서 경제 생태계가 굴러갈 수 있도록 돕는 NFT와 메타버스 산업의 성장성을 부인하는 전문가들은 이제 없다. 오케이. 다만 단기간 주가 수익비율 PER가 100배를 넘어서는 종목이 나타나는 등 메타버스, NFT 테마주의 과열 양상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지에 대한 시장의 우려와 다양한 시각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비싸다는 거죠. 그렇죠? 고평가. 이게 이제 가장 우려의 핵심이죠. 닷컴버블 당시 미국 금리가 6%였음에도 수백 퍼센트 상승한 종목이 속출했다는 걸 보면 메타버스 NFT는 내년 가을까지 주목해야 할 기술이라고 주장하는 긍정론도 등장하다. 금리와 상관없다는 거죠. 그죠? 네. 거시경제 측면에서 메타버스 NFT 장세가 당분간 지속될 확률이 높다는 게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의견이다. 경기 선행지수는 지난 6월을 고점으로 3개월 연속 하락세를 기록했다. 경기가 꺾였다고 보는 거죠. 이유는 경기가 나쁠수록 투자자는 성장에 높은 가치를 부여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팩터입니다. 제가 메타버스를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죠.
기준금리가 인상되긴 했지만 주식시장에는 앞으로 두 번의 추가 인상까지 미리 선반영된 상태인데 메타버스나 NFT 같은 성장주가 더 비싸질 수 있는 조건으로 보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금리 인상이 경제를 망가뜨릴 것이고 이럴 때일수록 사람은 경제의 성장력을 보유한 섹터나 기업에 더 열광하는 거죠. 주식시장이 가장 스마트한 시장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잘 찾아내는 거죠. 최근 단기 수급이 몰리긴 했지만 메타버스와 NFT는 정보기술 산업의 지형도를 바꾸는 메가 트렌드인 만큼 주가 수준은 초기 단계일 가능성이 커 보인다. 그렇습니다. 초기 단계 어느 산업이든지 어느 생태계든지 초기 단계에 가장 빠르게 크게 향상 주가가 오르는 거죠. 게임이나 NFT 거래소 같은 핵심 종목은 2, 3년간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극단적 긍정론도 존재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반면 새로운 산업이 출현하면서 투자자가 테마에 열광하는 시기가 지나고 앞으로는 1년간 옥석가리가 시작될 거라는 신중론을 펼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변동성이 커지면서 메타버스 레이스에서 탈락한 기업이 이제는 속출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죠. 좀 신중론자들인데 엇갈린 의견에도 장기적으로 메타버스 NFT 사업으로 돈을 벌기 시작한 기업이 등장하면 주가는 폭발할 가능성은 당연히 존재하죠. 특히 유망한 업종으로 공통적으로 게임을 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게임이 새로운 생태계를 만드는 데 가장 적합하고 메타버스에 가장 적합한 업종이다. 우리나라는 게임 쪽을 선택한 것 같아요. 게임 플랫폼에서 NFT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이 등장하면서 게임은 단순한 놀이터에서 부업수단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긍정론자들이 있습니다. 서울 옥션 등 지식권을 갖고 콘텐츠를 디지털에 판매할 수 있는 기업도 유망하죠. 위지윅 스튜디오, 자이언트스텝 등 VFX 기술은 valuation이 너무 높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죠. 이들 기업의 12개월 선행 PER는 114배, 123배에 달할 정도로 아주 고평가죠. 영화 특수효과 등을 통해 올린 실적 대비 valuation이 너무 높다는 지적도 많죠. 특수효과로 번 돈은 별로 안 됩니다. 하지만 이 특수효과가 다른데 더 가치 있는데 사용이 된다면 이 부분은 또 다른 이야기죠. 그래서 시장은 이 포텐셜, 숨어있는 이 가능성을 보는 거죠. 장기적으로 이 산업의 주인공을 찾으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것이라는 의견도 존재한다. 닷컴 버블 당시 인터넷 바람을 타고 수천, 수백 배씩 오른 기업 중에서 지금까지 살아남아 성장한 기업은 아마존뿐이라는 거죠. 주당 7에서 8달러 선인 아마존 주가는 닷컴 버블을 타고 106달러까지 10배까지 오른 후에 다시 10달러 가선까지 하락하게 됐죠. 네, 그러다가 다시 올라서도 3,500달러까지 거래되는 그러한 큰 시장 사이클, 역사적인 historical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이런 모습으로 갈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옥석 가리기, 제가 봤을 때는 옥석 가리기 전 단계 누구나 다 나도 메타버스다라고 막 우후죽순처럼 나타나는 닷컴 버블의 초창기죠. 주가가 1차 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와 이런 것들이 오르면서 살아남을 놈과 그렇지 않을 놈으로 가려지는 그 세계. 그 다음에 3, 4년의 시간 후에 승자가 나타나는 거죠. 이런 과정을 반드시 꼭 비슷하진 않지만 그런 유형으로 우리가 움직일 거라는 예상은 반드시 동의를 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더 재밌는 사실은 사실은 구글이나 페이스북, 네이버 등 현재 IT 산업을 호령하는 글로벌 기업은 닷컴 버블 이후에 탄생을 한 거죠. 닷컴 버블 때 여러 가지 사고와 기술과 능력이 걸러지고 여기에 추가를 하면서 세상에 새로운 변화를 얻는 새로운 기업들. 그런데 여기 닷컴 버블이 없었으면 이런 회사들이 태어나지 못했죠. 이런 회사들은 다 닷컴 버블을 수혜자이고 이들을 속에서 좋은 장점들만 쏙쏙 뽑아서 성장력을 한 거니까 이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래야 새로운 생태계와 새로운 멋진 녀석들이 대기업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유니콘이 나올 수 있죠. 주가가 단기 급등하는 것과 실제 산업의 위너가 된다는 건 다른 이야기인 만큼 신중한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기사는 결론을 냈는데 저는 이 전 단계인 것 같아요. 우리의 시간은 올 연말까지입니다. 연말까지 메타버스, 게임, 엔터, NFT가 가느냐 안 가느냐 이 싸움을 일단 봅시다. 미래는 뭐 나중에 생각하시고, 그렇죠? 저는 이제부터 단기 투자자와 장기 투자자는 반드시 구별을 해라. 단기 투자자는 12월까지 해서 여기서 20% 정도 오르면은 한 3, 40% 팔아서 현금을 마련해라. 장타 투자자는 깔고 앉아서 가야 된다. 대신 어떤 종목을 깔고 앉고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항상 선두권에 있는 기업을 반드시 깔고 앉아라. 그리고 미국 기업과 섞어라. 엔비디아, 뭐 애플, 메타 이런 기업과 섞어서 투자를 해야만 실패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다시 정리합시다. 단기 투자자는 연말까지 여기서 한 10에서 20% 오르면은 현금 마련을 하고, 장기 투자자는 지속적으로 가는데 항상 업계 지금 형성되어 있는 우리 메타버스 NFT나 뭐 게임의 1, 2등을 중심으로 사고 미국 것을 섞어라. 오케이? 이 전략으로 가라. 장기 투자자는 이걸 꼭 저의 결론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오늘의 투자 전략 한 줄 요약하겠습니다. 극단적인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기존의 메타버스, 게임, 엔터, 2차전지, 그리고 또 오늘 또 우리가 생각지 못한 잡주가 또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항상 backbone, 가장 힘있고 가장 현 우리 주식시장의 가장 근본 코어인 backbone을 메타버스, 게임, 엔터, 2차전지주를 지속적으로 보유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총알을 난사하지는 맙시다, 여러분. 뭐 살 게 없으면 기다리셔야 됩니다. 왜 손을 그렇게 근질근질하시고 못 참으시고, 저희 카페에 봐도 많은 분들이 손이 너무 근질근질 하시더라고요. 참는 것도 전략의 가장 큰 모습입니다. 자, 주말입니다. 저는 내일 우리 이제 여의도에서 또 우리 스터디 모임을 합니다. 네, 스터디 모임을 하는데 한 달에 두 번씩 하는데 50명에서 100명 정도가 모여서 좋은 우리가 그 강사님을 모시고 공부를 하는데 12월이나 1월부터는 우리 여러분들, 우리 유튜브 친구들에게도 신청할 수 있게 열어를 놓을 생각입니다. 주말 즐겁고 따스하고 행복하고 가족들과 멋진 그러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